청년구덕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박세진 자매님과 함께 QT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와! 네, 세진 자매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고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 19학번으로 재학 중인 21살 박세진입니다.
네. 네, 최근 근황이 좀 어떻게 되는지 좀 여러 청년들에게 좀 알려주세요.
일단 비대면 수업 기간이 늘어나면서 집에서 인강도 듣고 과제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고, 알바 시간이 줄어가지고 시간도 줄고 가는 횟수도 줄어서 수입이 좀 줄었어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학교도 지금 제대로 가지 못하고 또 알바도 좀 제대로 하지 못하는 네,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네요. 또, 네.
그리고 제가 고등부 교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일 예배를 못 가다 보니까 애들도 좀 보고 싶고, 네, 조금 <laughs> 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조금 보고 싶은 걸로. <laughs> 네, 빨리 모든 사태가 좀 잘 안정화돼서 여러 분야가 잘 안정되기를 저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QT 본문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네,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돌아가리라.
아멘. 네, 세린 자매님은 오늘 본문 보면서 좀 궁금했던 부분 없으신가요?
저는 안식 후 첫날의 의미에 대해서.
네, 1절에 나오는 안식 후 첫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식 후 첫날이란 말은 좀 다른 말로 하자면은 안식일 후 첫날이 될 수 있어요. 보통 전통적인 유대교의 안식일은 토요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토요일이고 그 다음날, 첫날이란 건 다음날인데 첫날이 되면은 우리 기준으로 일요일, 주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주일에 예수님이 지금 부활한 사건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기독교는 안식일, 구약적인 의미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주일의 유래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주일에 이제 여자들이 예수님의 장례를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향료 같은 거, 향신료 같은 걸 이제 시체에다 발라주는 게 중동식의 어떤 장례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무덤에 찾아갔는데, 원래라면은 굳게 닫혀 있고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어야 될 그 무덤이 문이 열려 있고 돌문이 열려 있고 경비병들이 이렇게 다른 성경을 참조하자면 이렇게 기절해 있는 상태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놀래서 들어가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었고 그리고 천사를 발견하죠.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어떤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는 천사들이 나타나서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셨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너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셔서 이 여자들이 이제 제자들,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형에 처해지고 두려워서 이렇게 마가의 다락방 혹은 각자의 집에서 머물러 있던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말을 하지만 제자들이 지금 믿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제자들 중에 이제 한 명, 베드로만은 이제 무덤에 가서 그 빈 무덤을 확인하고 예수님의 그 무덤에 있던 세마포를 확인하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네.
네, 혹시 오늘 더 궁금한 부분 없나요? 무덤에서? 본문에서.
세마포가 무엇인지.
아, 네. 본문에 보면은 12절에 베드로가 이제 무덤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체는 없고 세마포만 놓여 있었던 장면을 보았다라고 했잖아요. 이 세마포라는 거는 사진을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네, 사진 보시면은 그 아마라는 식물을 말려서 이렇게 거기서 섬유질을 뽑아내서 만든 일종의 천을 뜻해요. 린넨이라고 보통 하는데 되게 고운 천이고요. 그래서 장례를 치를 때 그 죽은 사람의 옷을 입히거나 아니면 그 위에 덮는 그런 천을 뜻해요. 근데 이 본문이 다른 고차 본문이라고 하죠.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베드로가 갔는데 그 세마포가 잘 개어져서 이렇게 옆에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체가 제자들이 훔쳐갔다, 혹은 다른 사람들이 훔쳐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주장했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이제 훔쳐갔다면은 굳이 그 세마포를 옆에 잘 이쁘게 개서 이렇게 놔둘 이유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장면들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에 좀 확실성을 더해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혹시 세진자매님은 이 본문 보면서 좀 느낀 점이나 묵상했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해 주시려고 그랬다는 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느꼈습니다.
그렇죠. 이런 기적을 일으키시면서까지 부활을 하시고 무덤을, 돌문을 굴려내시고 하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심을 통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권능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고, 저는 좀 느꼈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었어요.
음, 음,
제자들에게 되게 지금 사실 보면 되게 놀라운 기적을 이미 보여주신 거잖아요. 여자들과 제자들에게 무덤 문이 굴려지고 그 빈 무덤을 보여주시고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셨는데, 제자들은 믿지 못하고 그 이미 예수님의 어떤 부활을 믿고 이렇게 증언하는 여자들의 증언조차도 무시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도, 충분히 보여주셨음에도 더 보여주길 바라고 더 확실한 어떤 증거들을 바라는 저의 그리고 인간들의 연약한 모습들, 이런 걸 저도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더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이미 보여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더 살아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어요.
네.
혹시 세진자매님은 요거 본문 읽으면서 또 다른 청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찬양이 혹시 떠올랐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그 사랑이요.
마커스 워십의 그 사랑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고 했는데, 네, 그 사랑. 네, 그리고 저는 이 본문 보면서 바로 생각났던 찬양이 어노인팅 워십의 굳게 닫힌 돌문을 열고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들 밑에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밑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또 많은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이만 인사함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